자, 사십 대 여성분의 질문이네요. 안녕하세요, 혜라님. 요즘 혜라TV 덕분에 무의식 속 관념들이 난리 난 것 같아요. <laughs> 왜 난리가 나요? 알아차리면 되는 걸. 그걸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혜라TV 들으면서 막 이런 분이 있어. 막 몸 반응을 하고 막 으, 어떤 분은 막 거의 기절하고 막. 왜 그래요? 관념이 순순히 마음으로 그렇구나 이렇게 한 방에 받아들이면 될 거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저항하는 거예요. 저항하면 자기만 괴롭지? 훅 받아들이면 어때요? 마음도 내려가고 빨리 안정돼요. 그리고 여러분 괜찮아요. 왜 두려워합니까? 무의식 아는 걸 너무 두려워해. 인정하는 걸 두려워해요. 인정하기 싫어해. 왜? 무의식 속 관념들이 저항하는 거예요. 인정하면 소멸되고, 소멸되는 건 생명체의 죽음이니까. 관념은 생명체니까. 마음의 에너지가 생명체예요. 그런데 마음의 에너지가 소멸돼야 이 에고는 편하거든. 그 여러분 막 몸 반응이 올라오고 그럴 때 안 보려고 한다는 걸 인지하시고요. 두려울 때, 아 지금 이게 내가 알아차리는 걸 관념이 두려워하는구나. 무의식 속에 있는 관념, 마음의 에너지가 두려워하는구나. 이렇게 인지하시면 됩니다. 항상 감사해요, 혜라님. 저는 시부모님과 같이 살기 싫은데 같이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져요. 친정엄마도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걸 보고 자라서 그런 걸까요? 그렇죠. 여러분, 무의식 속의 관념은 유전돼요. 엄마가 사는 걸 계속 딸이 보고 자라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시어머니한테 한 그대로 아마 딸이 시어머니한테 그대로 하고요. 엄마가 시어머니를 절대 안 모셨어. 그럼 딸도 절대 안 모셔요. 보고 듣고 한 모든 것이 다 인체 오감으로 몸에 기억돼요. 마음에. 합성되죠. 마음 에너지로. 그래서 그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마음은 테이프 같은 거야. 계속 돌아가는 테이프. 막 무의식 속의 관념은 윤회하죠. 윤회가 뭐예요? 반복돼요. 그래서 엄마가 시어머니를 모셨으면 내가 모실 확률이 크고, 엄마가 이러이러한 아빠 같은 남자를 만났으면 나도 똑같은 남자 만나서 이런 마음을 느끼면서 똑같은 마음을 느끼면서 살게 됩니다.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힘든 마음으로 살았으면 딸도 그럴 확률이 높죠. 음, 반드시 그렇게 돼요. 확률이 높다는 건 잘못된 표현이고 백 퍼센트 그렇게 되죠. 무의식은. 결혼 초엔 집 얻을 형편이 안 돼서 시부모님하고 같이 살았고, 이렇게 이유가 있어요, 현실에는. 하지만 상황은 그렇게 몰고 가죠. 지금은 시부모님이 경제적 능력이 안 돼 생활비도 이중으로 나가기도 하고 애들도 잘 봐주니 함께 살고 있는데 시부모님과 같이 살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다는 생각에 그냥 살고 있습니다. 아마 <laughs> 이분의 어머님도 그래, 그랬을걸요? 시부모 모시기 싫은데 할 수 없이 살았을걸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갈 때 제 집이 아닌 것 같고 제가 회식이 있거나 늦게 들어가게 되면 화내시고 가끔 주차장에 제 차가 들어오는지 지켜보기도 하고 주말엔 저랑 쇼핑이나 산책하길 원합니다. 제가 가끔 시어머니 남편인가? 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시어머니가 이분한테 집착하네요. 점점 더 의존해 오시는 시어머니. 저도 제 공간과 삶이 필요한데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시아버님도 계시고 제 남편은 외아들인데 이 두 남자는 시어머니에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단 말이죠. 저만 며느리라 시어머니에게 반응을 해드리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시어머님이 너무 슬퍼요. 남편하고 아들한테 버림받았어. 내가 어떤 말을 해도 무반응을 하고 마음으로 날 대해주지 않으니까 너무 서러웠어요. 시어머님이 분명히 버림받은 애군데요. 부모님한테. 남편은 점점 이 상황을 회피하는 것 같고 제가 지쳐서 가출하고 <laughs> 싶습니다. 혜라님 항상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며 살라고 하셨는데 요즘 지쳐서 도망가고 싶어요. 그렇죠. 혜라님의 현명한 무의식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시어머니는 태어나면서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버림받았어요. 여러분, 아기한테 엄마가 없는 게 어떤 것 같아요? 여러분은 엄마가 없어도 누군가 엄마를 대신할 사람이 와서 밥을 먹이고 또 이렇게 밥 빨래를 해주면 된다고 생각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 나를 낳아준 엄마가 늘 나를 걱정해주고 나의, 나의 마음을 신경 써주고 이걸 원하죠. 모든 생명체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모든 곳에 계실 수 없어서 어머니를 주셨다. 그래서 어머니라는 세 글자를 부르고 엄마 이렇게 부르면 우리는 울컥하잖아요. 행복하잖아. 왜 그래요? 그냥 사랑이고 그냥 행복이고 그냥 그냥 좋아. 엄마랑 있으면 돈이 없고 아무리 힘든데 이렇게 오두막에 있어도 그냥 좋아. 이게 엄마거든요. 근데 그 엄마가 태어나면서 돌아가셨대요. 아, 아버지는 실종되었, 아버지한테도 버림받았어. 아버지는 실종되어서 고모 밑에서 사촌 형제들하고 자랐다고 합니다. 늘 눈치 보면서, 이건 보호받은 게 아니죠. 늘 눈치 봤을 거야. 사촌 형제들이 자기 엄마인 고모한테 막 사랑받는 거 보면서 얼마나 서럽고 얼마나 사랑받고 싶었을까요? 물론 고모가 불쌍하다고 사랑을 주었겠지만 조카한테 주는 사랑과 자기 자식한테 주는 사랑은 달라요, 여러분. 마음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어. 그걸 또 고모 보고 원망할 수 없는 거죠. 친정이 없으셔서 그런지 제가 친정하는 것도 무지 싫어합니다. 시어머니가 아버지 엄마 없이 자라서 너무 버림받았어요. 서러워. 고모 밑에서 자랐어도 사촌 형제들은 엄마 엄마 이렇게 부를 때 저는 제일 가슴 아픈 게 그거네요. 자기 옆에 같이 자라는 사촌 형제들은 엄마 이렇게 불러요. 엄마. 근데 그대의 시어머니는 엄마 이렇게 부르는 아이들을 되게 가슴 아프게 쳐다보고 나도 부르고 싶다고 생각했지만 나는 그냥 고모라고 부를 수밖에 없어요. 그건 굉장한 차이예요. 하늘과 땅으로. 많은 분들이 엄마가 있는 분들이 엄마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는 거야. 부모가 돌아가셔야 하는 거예요. 엄마라는 말 속에는 그냥 나를 그냥 온전히 내가 정말 살인을 해도 나를 받아줄 사람, 나를 사랑해줄 사람, 내 전부, 나 모든 거를 다 준 사람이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그걸 못 불렀어. 얼마나 슬픈지. 아우, 시어머니가 엄청 슬퍼요. 근데 시집을 왔더니 남편이 별로 관심이 없어. 남편도 나를 인정을 안 해줘. 아들도 외아들 하나 있는데 나를 관심을 안 해줘. 근데 며느리가 들어왔어. 그대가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그대가, 그대는 시어머니가 시어머니니까 무시할 수 없잖아요. 시아버지나 남편처럼 무시할 수 없으니까 어머니 이러고 상냥하게 응대해드린 거야. 그게 시어머니는 너무 좋았던 거예요. 아, 이 세상에 나를 생각해준 건 우리 며느리밖에 없어? 그러면서 자꾸 며느리한테 의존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며느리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대가 엄마로 투사돼요. 시어머니가 아기가 됐어. 그대를 보면 너무 사랑받는 느낌이 올라오고 그대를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쇼핑도 하고 산책도 하고 너무 좋아. 그동안에 사랑 못 받았던 애고가 며느리가 자기한테 반응을 해주고 하니까 지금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애기 상태야. 그걸 아셔야 돼. 근데 그대는 지금 무의식에서 시어머니가 자기를 엄마로 투사한다는 걸 모르니까 시어머니가 이게 며느리한테 하는 반응이 아니지. 그렇잖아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힘들게 하거나 갈등하거나 또는 그냥 어렵게 여기고 별로 같이 안 있고 싶어하고 남편 뺏겼다고 질투해야 되는데 정말 막 본인의 표현처럼 집착을 하면서 친정에도 못 가게 해. 질투하는 거예요. 그대를 뺏길까 봐 친정에. 그리고 다 질투해. 내 엄마인데 누가 뺏어가? 이렇게 생각하는 애기가 있는 거야. 그 애기가 심하게 집착하니까 그대는 힘들죠. 나는 며느리인데 나를 갖다 엄마로 투사해서 그분이 그러는 걸 모르니 얼마나 힘들어요. 모든 걸 같이 하려고 하니 남편이 그래도 힘들 거야. 그래서 그대가 시어머니한테 계속 시어머니인 줄 알고 대했잖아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 수밖에 없었지. 왜? 시어머니한테 며느리는 그래야 된다고 믿고 있어. 아가 이거 좀 해라 그럼 네 이러고 해야 된다고 믿어요. 근데 무의식은 아니야. 무의식은 시어머니가 지금 나한테 집착하는 애기고 나를 엄마로 보고 있으니까 그런 애기의 말을 시어머니인 줄 알고 다 들어주면 어떻게 돼요? 그대가 지쳐서 집 나가. 그러지 말고 예의 있게 시어머니로 표면의식으로는 하되 무의식에서는 나한테 집착하는 애기로 보면 돼요. 과도한 요구를 하면 안 돼요, 어머니. 그거는. 제가 힘들어요. 딱 거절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시어머니가 막 집착하고 그러면 어머니 저 그럼 어머니 싫어질지도 몰라요? 딱 이렇게 한마디 하면 시어머니가 <gasps> 너무 두려워. 지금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대를. 그러면 절제하게 돼 있어요. 절제를 시키세요. 어머니 저도 제 시간이 필요해. 이렇게 해야 어머니랑 놀아드리고 그때 행복하죠. 제가 너무 힘들어서 응? 어머니 싫어하면 좋아요? 이렇게 물으세요. 직접적으로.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그대의 시어머니는 그대가 자기를 싫어하고 버리는 거예요. 지금 제일 사랑하는 게 그대거든. 근데 너무 사랑하니까 집착하는 거야. 시어머니 마음을 이해해드리세요. 그리고 단지 그 괴로움을 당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단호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애기한테 얘기하는 엄마 마음으로 어머니 그건 안 됩니다. 쇼핑은 안 되고요. 산책은 요건 요래서 안 되고요. 요 시간만 쓸 수 있고요. 저는 혼자 좀 쉬어야 되고요. 단호하게 얘기하시고 계속 징징거리면서 아 그래도 해줘라 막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 어머니 싫어질지도 모르는데요. 저는 행복하게 어머니랑 소통하고 싶은데요. 단호하게. 아셨죠? 그대가 계속 시어머니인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시어머니 행동 안 하잖아요. 지금 이건 집착하는 애기예요. 죽었던 부모가 살아온 것 같아. 너무 행복해요. 근데 제가 지금, 지금 그대에게 얘기하면서 시어머니 마음을 느꼈어요. 아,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며느리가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하루 종일 며느리 <laughs> 생각을 하고 어떡하나. 며느리가 오면 며느리 졸졸 따라 아, 우리 며느리 너무 이뻐. 그리고 어디 밖에 나가면 우리 며느리가 이렇다. 우리 며느리가 나한테 이렇게 잘하게. 자랑 엄청 하지 않나요? 물어봐요. 며느리 때문에 살맛이 팍팍 나고요. 너무 행복하고 나한테도 이런 세상이 오는구나. 아유, 세상이 얼마나 좋을까. 너무 좋은 마음 안 느껴지세요? 근데 좋은 나머지 과도한 거야. 며느리를 괴롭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그걸 워워 잠재우고 조금 가라앉히면서 받아주시면 현명한 며느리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질투하는 시어머니보다 낫잖아요. 아들 뺏겼다고 질투하고 나를 막 응? 힘들게 하는 시어머니보다 낫죠? 그러니까 친정도 가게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어머니, 어머니가 친정 없어서 어머니 아버지한테 사랑 못 받으니까 힘들었죠? 만약에 어머님이 저 친정 안 보내줘서 저도 엄마 아빠 사랑 못 받으면 저도 어머님처럼 불행해져요. 불행한 며느리 안 원하죠. 그리고 제가 친정 엄마 아빠한테 사랑 많이 받고 와요. 우리 어머님 사랑도 드릴 수 있어요. 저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그래도 안 보내주시면 단호하게 얘기하세요. 가야 됩니다. 눈을 딱 보고 단호하게 가야 됩니다. 그럼 보내줘요. 그대의 시어머님은 애기거든요. <laughs> 귀여운 시어머니예요.